쓰세요. 됐지? 얘도 별로 없지? 자, 11-9도 뭐 간단한 내용이었어. 일단 얘도 뭐 주제문을 얘기하세요라고 한다면 요 윗부분 The theory ladeness of experimentation 이 글의 주제문이다. 아이들이 이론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어. 가 이 글의 주제문이었죠. 전체적으로 이제 그 연구, 실험이랑 관련된 얘기로 이어지는 거였고, 자, 애들한테 어떤 블럭 균형 맞춰봐 라고 했을 때 애들이 어떤 이론이 가지고 있으면은 계속 그 이론에만 맞추려고 한다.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가 이론에 맞지 않으면 어, 이론이 틀렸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 이론에 자꾸 의존을 해가지고 맞지 않는 데이터는 뭐 이거 아닌가 보다 없애버리는 뭐 그거에 대한 얘기였어요. 자, 그래서 연구 얘기로 계속 나올 거고요. 한 연구에서 보여줬대. 아이들의 그 이론 의존성에 대해서. 자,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됐냐? 아이들한테 요청을 한 거지. 나무 블럭을 균형을 맞춰보라고. 어떤 좁은 길 위에다가, 철길 그 금속 위에다가. 자, 많은 블럭들은 그 무게를 고르게 분포되어 있었어. 즉, 중간에서 균형을 잡을 수 있게끔 무게가 고르게 분포되어 있었는데요. 또 다른 블럭들은 눈에 보이기도 하고 안 보이기도 하는 그런 추가 있었어. 한쪽 끝부분에. 그렇기 때문에 그게 뭘 의미하는 거야? 중앙에서부터 멀리 균형을 잡을 수 있어에 대한 얘기다 라고 얘기했었죠. 자, 완전 어린 아이들은, 즉 이론이라는 걸 배워본 적이 없는 아이들이지. 중심 이론 이게 뭔지 모르는 애들이야. 그런 애들은 그냥 뭐 하는 거야? 그 어린 애들은 이론을 가지고 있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그냥 계속해서 이리저리 움직여 보는 거지. 뭐 할 때까지? 균형 잡을 때까지. 자, 근데 한 6살, 7살쯤 되는 아이들은요, 강력한 이론을 선택한 것처럼 보여요. 즉, 뭐냐? 우리가 알고 있는 무언가는 중앙에서 균형을 잡아 라는 그 기하학적 중심 이론을 얘기하는 거였지.
따라서 이러한 아이들은 계속해서 블럭을 그 센터에만 두는 거야. 센터로만 올려주는 거예요. 당연히 일반적인 평범한 블럭들은 그 데이터가 잘 맞아 떨어지겠지, 이론이랑. 자, 그러나 그 이론은 작동하지 않을 거야. 아까 얘기했던 한쪽 끝에 추가 달려져 있는 unbalanced한 블럭에서는요. 자, 그러면은 이거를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서 아, 중심에서 안 맞을 수도 있나 보다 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러한 대부분의 아이들은 계속해서 그 이론을 고집했어. 그리고 나서 그 균형이 맞지 않은 블럭들을 뭐 한 거야? 얘네 균형 못 잡는 거네. 불량이네. 이렇게 한쪽으로 치워뒀어요. 가 이 글의 중심 내용이죠. 자, 따라서 우리는 여기서 이제 이런 사례를, 이런 경우를 볼 수 있어요. 어떤 경우냐? 한 6살, 7살쯤의 아이들의 실험은 뭐 하는 거야? 이론에 의해서 이끌어진다라는 거. 애들이 이론에 너무 의존을 하는구나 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요. 그래서 데이터가 그 이론에 맞지 않을 때 아이들은 뭐 했어? Put aside. 제쳐뒀어요 라고 했잖아. 뭐 하는 거야? 이론을 수정하는 게 아니라 데이터를 수정을 해요. 데이터를 조정을 하는 거였죠. 여기서는 어떻게 함으로써? 그 맞지 않는 블럭들을 배제시킴으로써 라고 들어가는 글이었어요. 자, 그래서 얘도 내용 확인했고요. 일단 문법적인 포인트들 같이 보시면 일단 첫 번째 a number of the blocks 체크를 해놨어. 자, 일단은 a number of 다음에는 복수명사가 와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 체크해놨고요. 이 자리에 복수명사 들어가는 거랑 여기서의 이제 의미는 많은 블럭들이 야 그렇기 때문에 a number of가 됐고요. 만약에 이 자리에 the number of가 되게 되면 의미가 달라지지. 블럭의 숫자가 라는 의미가 될 거야. 그래서 많은 블럭들이라는 의미로 들어가려면 a number of로 들어갈 거예요. 네? 네.
죄송한데 이거 좀 꺼달라고.
안 켜놨어요.
아, 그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뒷부분에 distributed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head가 사역동사로 쓰였죠. 무게가 골고루 분포되어져 있는 거야. 그래서 무게 입장에서는 분포시키는 게 아니라 분포된 거라서 distributed pp 형태를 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 자리에 사역동사니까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나 ing 이런 거 주고 맞게 틀리게 물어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요 글에서 유독 appear to 부정사가 굉장히 많이 쓰였어. 그래서 요 위에도 보면은 이제 appear to 부정사 이렇게 들어갔어요. 나머지 애들 그냥 살펴보면 되는데 특히나 이 부분이 중요한 이유는 to 부정사 다음에 그냥 to adopt가 아니라 to have adopted라는 완료 부정사를 썼어. 완료 부정사를 쓰는 이유는 본동사랑 시제가 달라서라고 얘기했죠.
그럼 이제 시제 다른 걸로 바꿔줄 거야. 즉 문장으로 바꿔줄 거예요. 지금은 appear to 부정사였으면 appear that 구조로 바꿔줄 거야. 마찬가지 얘네들도 그렇게 바꿀 수 있지. 근데 여기에 그냥 to have를 썼다라는 건 얘랑 얘랑 시제가 같아. 그렇기 때문에 that절로 바꾸더라도 여기가 과거 시제면 얘도 그냥 과거 시제로 바꿔주면 돼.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시제를 다르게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같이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얘를 일단 쓰려면은 it 가주어부터 나와야겠지. It 쓸 거고 시제 그대로 appeared 들어갈 거예요. 그 다음에 to 부정사 대신에 that절로 바꿔줄 거야. 그럼 이제 that절 안에 주어 들어가야 되는데 appear 앞에 있는 누구? Most of the children을 주어로 집어넣어야겠지. 그래서 그냥 the children으로 들어갈게요. 자, 그리고 나서 동사 써야 돼. 여기 있는 to부정사의 동사 들어갈 건데요. have adopted 있지만 얘보다 한 시제 앞선 시제로 써야 되기 때문에 had adopted로 바꿔서 이어줘야지 잘 쓴 거죠. 그래서 문장을 이렇게 바꿔놓은 다음에 여기다가 밑줄 치고 맞게 틀리게 물어볼 수 있겠지. adopted만 주고 맞게 틀리게 물어보면 틀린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 위에 있는 얘 to have 같은 경우는 만약에 문장으로 바꾼다면 it didn't, 얘는 뭐 안 써도 상관은 없어. 알고 있으면 appear. 그 다음에 that절 들어갈 거고 주어 자리에 마찬가지 children 들어가겠죠. 그래서 children 쓴 다음에 have가 오는 게 아니라 앞에 있는 얘랑 시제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had a theory 이렇게 바꿔주겠지. 그래서 나머지 애들은 앞에 있는 appear이랑 시제 맞춰주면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have adopted 완료 부정사기 때문에 had adopted로 바꿔 쓴다라는 거 알겠지? 알고 있지? 이해됐지? 됐지? <laughs> 안 됐으면 물어보세요. 나 질문하세요. 자, 그 다음에요. Where 줬고요. Where 지금 이 자리에 관계 부사로 들어가 있는 거지. 앞에 있는 case가 선행사이고 뒷문장 완전한지 먼저 확인을 하셔야겠죠. 뒷문장 보시면 주어, 그 다음에 were directed 수동의 일형식 문장으로 쓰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 그래서 뒷문장 완전한 거 확인했고 그러면은 여기 where 같은 경우는 case랑 where이 있지만 이때 where를 생략할 수 있어, 없어? 없죠. Where를 생략할 수 있는 경우는 the place 같은 정말 place 일반적인 명사가 쓰였을 때야. 그렇기 때문에 이때 where를 생략할 수 없어서 얘는 that으로 바꿔 쓰진 않아요. 그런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는 바꿔 쓸 수 있겠지. 따라서 in which 정도로는 바꿔줄 수 있는데요. 얘를 뭐 that으로 바꿔 쓴다거나 생략한다거나 그거는 할 수 없다라는 거 한 번 더 체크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direct는 여기서는 이제 유도하다, 이끌다 라는 의미로 쓰였어. 뒤에 물론 by도 있어가지고 우리가 힌트 얻을 수는 있지만 이론에 의해서 유도되고 이끌려지는 거죠. 따라서 수동으로 들어갔다. 아니, be p.p. 수동으로 들어갔다 라는 거 체크해 놓으세요. 자, 그래서 내용 확인했고요. 얘도 문법, 아니, 저거 뭐야. 동의어 정리할게. 일단 이론 의존성에 대한 얘기여서 ladenness라는 게 theory ladenness가 약간 고유 명사처럼 이론 의존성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얘 자체를 바꿀 가능성은 그 많지는 않은데 어쨌든 의존이라는 단어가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 단어를 정리를 하면요. reliance 다 알고 있는 거지. dependence 이런 단어들 바꿔 쓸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그 이론을 선택하다, 채택하다 라는 의미로 adopt 들어갔는데 선택하다, 채택하다 할 때 take on 이나 follow, 따르는 거, 그 다음에 accept, 받아들이다 이런 단어들 쓸 수 있겠죠. 자, 아이들은 이론이 맞지 않아도 그 이론을 고수한다 라고 해서 held to라는 단어 들어갔고요. hold to랑 같은 의미로 stick to, 고수하다. Adhere to, cling to 이런 단어들 쓸 수 있죠. 됐지? 자, 그래서 넘어가서요. 마지막 11-11이요. 체크를 하세요. 뭐?
그 단어 스티커 어제 못 찾아 있어요.
다 했어?
네.
서영이도? 안 했구나. 13, 10, 13, 15 마지막 거. 구두, 테스트, 단어.
쌤한테 받았을 거예요.
그랬나? 아, 맞네. 그러네. 현이는 그때 하고 갔지?
자, 얘도 볼게요. 11-11의 주제는 의사소통은 어려워. 야. 그래서 의사소통이 어렵다가 이 글의 주제문이고, 그럼 왜 어려워? 세부적으로 들어간다면 일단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의사소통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하기 위해서 그 사람이 나한테 어떤 상징을 보낼 거야. 그러면은 그 상징을 해석하는 게 이해하는 거야. 근데 그 상징에 대한 해석은 뭘 기반으로 해? 내 경험을 기반으로 해요. 내 기준으로 해석을 하는 거지. 그리고 각각의 경험은 각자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다르게 똑같은 상징이 들어오더라도 다르게 해석될 수 있어. 그래서 의사소통은 어려워. 가 이 글의 주제문이지. 그렇죠? 자, 그래서 보시면요. 자, 맨 첫 번째 의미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지. 그러니까 의미라는 것은 우리가 뭔가를 이해하는 거예요. 뭘 기반으로 하냐? 상징적 해석을 기반으로 해요. 즉, 상징을 해석해서 의미를 파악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뭐 할 때? 다른 사람과 의사소통할 때요. 자, 근데 우리가 다른 사람의 머릿속에 들어갈 수 없잖아. 걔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다른 사람들의 머릿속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그 해석이라는 건 어디에 의존을 하는 거야? 내 자신의 해석에 의존을 하는 거죠. 어떤 사용된 상징에 대한 내 자신의 해석을 기반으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상징이라고 얘기하는 건 말일 수도 있고 몸짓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등등을 다 얘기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른 사람이 나한테 하는 말, 뭐 표정, 행동 이런 거 다 얘기한다. 그리고 그 상징이 무언가를 나타내고 있고요. 그럼 그 무언가인지를 파악하는 건 내 기준으로 해석을 하는 거야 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지. 자, 그래서 예를 들어줬어. 누군가가 나한테 I'm hungry 라고 얘기를 해요. 상징을 보낸 거지. 말로 상징을 지금 보낸 거야. 자, 그랬을 때 우리는 그 의미를 이해해. 아, 쟤 배고프구나 라고. 그런데 우리는 걔의 배고픔을 직접 경험할 수 없지. 나 지금 배고파. 근데 너희들은 나의 배고픔을 모르잖아. 나 오늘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었단 말이야. 근데 나 지금 배고파 라고 했을 때 뭐 한 끼 안 먹어서 배고플 수도 있고 뭐 하루 종일 안 먹어서 진짜 배고플 수도 있고 이럴 수 있잖아. 그런데 나의 배고픔을 직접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는 동일시하는 거예요. 그 진술을, 여기서의 그 진술은 I'm hungry 라는 말이겠지. 그 말을 뭐랑 동일시하는 거야? 내 배고픈 감정이랑 동일시해요. 내 배고픈 감정이랑 동일시한다라는 건 위에서 얘기했던 내 자신의 해석에 의존한다랑 같은 의미다 라고 얘기했었죠.
자, 그리고 다른 사람의 그 의사소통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요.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내 경험을 기반으로 해. 즉, 내 배고픔을 기반으로 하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의사소통은 어려워요. 왜? 그 경험이라는 건 각자 다를 수 있어서 다른 해석을 기반으로 하거든요. 똑같은 상징적인 단어나 몸짓이 들어오더라도 똑같이 I'm hungry 라고 했을 때 나는 진짜 배고프구나 나처럼, 아니면 누군가는 약간 허기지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러니까 내 배고픔은 너의 배고픔만큼 즉각적이지 않을지도 몰라. 즉 상대적이에요. 다를 수 있어요. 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고요. 자, 또 뒤에도 예를 들어주는 거였지? 내가 느끼는 방의 온도는요. 나한테는 너가 느끼는 만큼 춥지 않을 수 있어 라고 얘기하는 거였고, 자, 그 다음에 또 내 경험적인 어떤 배경 지식이나 아니면 나 어떤 사람이야? 뭔가 인지적인 처리 과정이 조금 느린 사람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건 뭘 의미할 수 있냐? 어떤 문제에 대해서. 근데 너한테는 너무 명백해. 너한테는 어떤 명백한 문제에 대해서 비슷한 정도로 이해를 하는 데까지 나한테는 어떻다는 거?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릴 수 있다라는 걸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이해하는 방식이 다 달라. 이해하는 속도도 달라. 라고 얘기하는 글이었죠. 자, 그래서 얘도 내용상 중요한 부분들 체크해 놨고요. 문법적인 포인트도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제일 마지막에 as as 원급 비교 들어가 있는 거 요거 체크하시고요. Yours 같은 경우는 얘가 지금 your hunger을 나타내는 부분이라고 했었지. 앞에 있는 my hunger 받아가지고 따라서 소유 대명사로 들어갔기 때문에 yours로 들어갔고요. 이 자리에 이제 그냥 you가 온다면 틀리다라고 얘기를 했어. 그 다음에 여기도 as가 쓰였는데 똑같아요. 요 사이에 지금 as you가 생략이 된 거야. 너만큼 나한테는 춥지 않게 느껴질지도 몰라 라고 해서 원급 비교 들어간 건데 어쨌든 우리가 얘 생략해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의미적으로 생략을 해놓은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에 it takes me longer to arrive 이 부분은 수업할 때 했었지. It takes 사람 시간 to부정사 라고 해서 내가 to arrive 하기까지 더 오래 걸려 라는 거 의미한다고. 근데 지금 사람이랑 시간이랑 이 순서를 바꿨을 수 있어. 그래서 만약에 사람이랑 시간이랑 순서가 바뀐다면 형태가 달라져요. It takes 시간이 먼저 나오면 뒤에 to부정사가 있기 때문에 이제 사람은 그냥 사람이 아니라 for 사람으로 들어갈 거예요. 즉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문장의 순서를 바꾼다면 it takes longer for me to arrive 이렇게 쓰겠지. 그냥 me랑 longer 순서만 바꿔서 쓰면 안 된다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순서 지켜가지고 me longer 이라고 쓰거나 아니면 longer for me 라고 쓰거나 그렇게 쓰시면 돼요.
자, 얘도 됐고 동의어 정리하고 끝낼게요. 자, 일단은 stand for 상징하다, 나타내다라는 단어 쓰였고요. 따라서 represent라는 단어 나 correspond 나 symbolize 같은 단어 쓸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너의 배고픔과 나의 배고픔을 동일시하다라고 해서 equate A with B 썼고요. 동일시하다라는 표현 identify 바꿔 쓸 수 있겠지. 그 다음에 아이고, analo. 자, analogize 하면 우리 보통 analogy 하면은 유추, 비유라는 의미인 거잖아. 그러니까 비교하고 비교하는 거니까 동일시하다랑 같은 의미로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assimilate라는 단어 있어요. 얘도 동화되다, 동일시하다라는 의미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꿔 쓸 수 있고 나의 배고픔은 너의 배고픔만큼 즉각적이지 않을지도 몰라 라고 해서 immediate 들어갔고요. 즉각적인이라고 했을 때 prompt나 urgent 같은 의미랑 같이 쓰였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얘는 일단 됐고, 어딨지? Where?
아니, 무슨
지금 나눠주는 거 3강부터 6강까지 유의어, 반의어, 동의어 정리해 놓은 거거든? 이거 클카에 집어넣어 놓을 거야. 그래서 다음에 클카 이거 하고 오시면 돼요. 넘겨주세요. 얘는 구두 테스트용은 아니고 그냥 클카로 정리해서 확인할 거고. 나 모자라? 두 개 모자라? 두 개나? 아, 여기 아니지. 응. 아이고. 자, 그 다음 이제 10강, 11강 주제 요약 문제를 풀 거예요. 넘기세요. 넘기시고 윤주도 10강은 해. 10강 거는?
지금요?
응. 다이연 이름 써서 내세요. 내가 채점할 거야.
한 장 모자라.
아, 또?
주세요.
모자라?
두 개로 남아요.
아, 그래, 맞을래?
S로 3개 주셨어.
아, 그래? 내가? <laughs>